곽 전 사령관의 아내가 잘못한 건 벌을 받아야 한다, 명령에 따른 부하들을 위해 남편이 책임진다고 했다며 단호하게 회유에 맞섰기 때문인데요.
곽종근 전 사령관의 육사 동기라고 자신을 소개한 배모 변호사는 문자와 전화통화 내내 자기가 돕겠다고 했습니다.
제가 도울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.
내란을 일으킨 건 민주당이라며. 하지만 곽 전 사령관 아내는 단호했습니다. 계엄군으로 국회에 들어간 것은 잘못됐다. 잘못한 것이니 벌은 당연히 받아야 한다. 남편의 명령으로 들어간 부하를 위해서라도 다 책임진다고 했다. 이게 곽 전 사령관의 생각이고 가족의 입장이라고 했습니다. 배 변호사는 다 같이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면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.
그날 어떻게 회유가 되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사실은 제일 좀 큰 부분들이잖아요.
민주당의 회유가 있었다고 얘기하라는 말로 들립니다. 하지만 곽 전 사령관 아내는 윤 대통령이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지시했다는 곽 전 사령관 진술에 민주당의 회유는 없었다고 오히려 재확인했습니다. 그는 남편 스스로의 결심이라면서 남편은 누구한테 회유당하고 그럴 사람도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 나중에라도 떳떳하고 싶다. 죽어서라도 거짓말 안 하고 올바르게 했다는 거 그대로 갈 것이다라고 했습니다.